지금부터 노말힐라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노말힐라 들어왔고요. 맥댐, 일단은 잡몹들은 맥댐이 뜨고요. 꿀꿀이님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룬 있다. 레벨업 해야지. 아, 빨리 잡아야 되는데 이거. 쫄지마요 자붐님 고맙습니다. 호돌스키님 팬가입 환영해요. 혹시 모르니까 쓸샵이랑 쓸 윈보를 써주는 게 낫겠죠? 여러분 일단은 벅샷이 궁금하시죠? 솔직히 벅샷이 제일 궁금하지. 벅샷이 재밌거든. 이게 벅샷이 꿀잼이에요. 족밥이네요. 일단 알겠습니다. 녹화를 종료합니다.